이 게임은 무엇인고? 응? 이 게임은 왕 죽이는 게임이에요. 나도 뭐 들어보기만 했어요, 그냥. 뭔데 뒤에서 그냥 은근슬쩍 그냥 목에 콱 찌르는 거야, 그냥? 뭐야? 야, 뒤 봐. 야, 어? 뭐야 이게? <laughs> 가만히 있자. 아, 이거구나. 얘 이렇게 했다가? 이게 딱 찔른다? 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 야! 그렇지! <laughs> 이 왕관은 내 거야. 자, 설마. <laughs> 뭐야? 스페이스만 누르면, 스페이스만 누르면 이거 이렇게 되네? 아주 그냥 입장이 바뀌네? 좋아. 야! 야, 지금? 이놈 자식아! 이놈 자식아! 계속 보고 있자. 응? 이놈 자식아! 내가 이번에 왕이 된 거예요. 자, 그래? 이놈 자식아! 자식이 말이야, 이거. 자, 여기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근데 얘 왜 안 쫓아내니, 임마? 뒤에 저런 애가 있는데. 이놈 자식이, 이거, 이거, 응? 조용히 가라잉? 가라? 응? 뭐야, 나 죽어야 돼? 설마 이거 나 죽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나 죽어야 되나 보다, 이거. 어? 뭐야? <laughs> 시간이 되니까 심장마비로 죽었어. <laughs> 아, 뭐야, 또 반복이야? 이번엔 내가 다시 암살자네? 자, 기회야. 찔러, 찔러. 지금이야! <laughs> 자, 이 왕관은 내가 차지한다. 자, 내가 왕이야, 이제부터. 어? 다음은 누구냐? 어, 또 나와! 철퇴! 나 죽어볼까요? 이번에? 야! 그래, 나 머리 철푸도? 아, 얘가 쓰네요. 아. <laughs> 이게 봐도 심장마비로 죽고, 또야!
아, 이거 엔딩 있어, 이거? 자, 이번엔 독 아주 비싼 걸로 묻어쳐왔다고? 자, 빠자! 그치마! 자식이 말이야. 가자. 아, 이거 왕 해먹기도 힘드네, 이거. 자, 여기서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놈 자식. 걸렸고. 에? 뭐야? 아, 이거 내가 봐야 되는구나. 야, 야, 씨, 타이밍. 어? 아, 이게 뭐야. 미치겠다. 와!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약 빨고 만들었는데. 이거 진짜, 진짜 개재밌다, 이거. 진짜. 오씨. 아, 깜짝 놀랄게, 이거. 아, 할아버지. 아, 보세요, 그냥. 할아버지. 그래. 아! 시작이야. 시작이야. 자, 내가 봐야 되는 거죠? 내가 봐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이야! 봐봐! <laughs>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어? 뭐야? 손톱? <laughs> 아, 이거, 아, 이런 게 있어? 내가 왕이 돼가지고 이번엔 봐야 되는구나. 얘는 타이밍이 좀 빨랐어. <laughs> 뭐야, 이건 또? 야! 아, 타이밍이 빠르네요, 얘들. 뭘로 죽이려고 했을까? 저거 간지럽히는 거. 에? 손톱? 이번에도? 야! 어, 이거 더 빨리 올라가네? 그나저나 내가 죽어야 되는 건 맞나봐요, 이거. 게이지가, 그래. 저 게이지가 막 그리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내가 죽어야 되는 건 맞나봐. 야야야야야, 너. 자, 지금 했을 때? 이놈 자식, 이거, 씨. 자식이 말이야, 이거. 아, 해골이 쌓인다, 계속. 손톱에 죽어볼까요? 아니야, 손톱에 죽기는 그래. 손톱 말고 좀 뭔가 좀 다른 무기 있잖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아니야, 이건 내가 했어. 이건 내가 했어. 한 번 죽으면 또 죽기 싫어. <laughs> 잘못했어요. 뿌잉, 뿌잉. 아, 손톱이야? 아, 손톱에 죽어봅시다, 한번. 어? 야, 뭐해? 아, 저 게이지 떨어졌다고 지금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laughs> 죽었네요, 어쨌든. 얘가 왕이 됐어. 얘가 됐어. <laughs> 모양이 또 바뀌었어. 다시 내가 왕관을 뺐지. 자, 아, 이 독 비싼 거라고. 오! 뭔 일 있어요? 갈 길이나 가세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 진짜, 씨. 뺏겼던 내 왕관 다시 찾았는데. 하, 그니까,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였지? 참, 진짜, 인생은 고통이야, 임마. 어? 자, 너도? 오, 쪼! 지금이야! 자식이 말이야. 나 이거 한번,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자. 어? 아니, 이 손톱에 한번 죽어볼게요, 이거. 손톱에. 어? 아, 뭐야! 아, 죽는 거 아니었어? 아, 손톱 죽는 게 아니었네? <laughs> 아, 손톱이 아니었어! 아, 그냥 저렇게 해서 죽는 거였구나. 아이고. 자, 와인드업. 아, 잠깐만, 나 이거 막판 한다고 그랬는데 왜 또 하고 있지, 이거? 아, 이거 재밌는데, 이거? 아, 그니까 이게, 내가 지금 하는 이유가, 대체 이거, 다른 것도 뭐가 있을까 보고 싶어가지고, 똑같은 놈 또 나오네? 자, 얘는 쉽죠? 2층 올라갔을 때, 지금이야! 휴식이 말이야. 한 번 더! 와봐, 어? 얘네? 아, 얘, 한번 죽어보자. 이건 손톱이지? 아, 똑같네요! 독살. 에이, 재미없다. 에? 뭐야? <laughs> 뭐야? 아, 쟤네가 착한 애였구나. 그래, 얘 한번 걸려보자, 그러면. 저기요? 에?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재밌다. 아, 이거 진짜 재밌네요, 이거. 지금까지 임금님 죽이기 게임 머더였고요. 저는 다른 게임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